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다들 휴가 계획들 세우고 계시나요? 사실 움직이기도 힘든 날씨긴 하네요. 저희 같은 작업실족은 에어컨이나 껴안고 편집이나 하는 게, 오늘은 저처럼 혼자 촬영하시는 분을 위한 꿀팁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초보 유튜버를 위한 꿀팁 시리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꿀팁 시리즈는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영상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촬영하면서 터득한 방법들을 기반으로 꼭 필요한 것들만 말씀드릴게요. 먼저 오프닝 보고 오시죠. 우선 가장 기본적인 네 가지 카메라 조정 요소들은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입니다. 이 네 가지는 아신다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진행해 볼게요. 혹시 모르신다면 구글링이나 유튜브 검색하시면 훌륭한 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저는 용호수 채널과 현감독 채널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요즘같이 레이저 수준의 태양빛은 피하는 게 상책이죠. 하지만 촬영을 위해 나섰다면 선크림과 선글라스 잊지 마세요. 먼저 촬영 시간입니다.
But I don't care, it's all forgotten now.
저는 태양이 머리 꼭대기에 있을 때, 즉 열두 시부터 세 시 정도까지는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정오에 촬영을 하면 얼굴 그림자가 광대뼈 아래로 생겨서 인상이 엄청 강해 보여요. 또 컨트라스트가 굉장히 높아져서 좋은 영상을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통 해 뜰 때와 해질 때가 가장 이쁜 빛을 얻을 수 있죠. 오전에 촬영을 하시거나 세 시 이후에 촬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득이하게 정오에 촬영을 하셔야 되면 꼭 그늘을 활용하세요. 촬영 시간이 정해졌다면 두 번째는 태양의 위치입니다. 보통 태양과 피사체의 위치에 따라 순광, 사광, 역광으로 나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모델이 태양을 바라보면 순광, 등지면 역광, 비스듬히 서면 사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진이 아닌 영상이기 때문에 모델이 움직이면서 태양의 위치가 계속 바뀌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사광을 추천드려요. 순광이나 역광은 빛이 정면에서 오기 때문에 다소 플랫한 느낌이 돼요. 하지만 사광은 순광이나 역광에 비해서는 입체감을 좀 더 줄 수 있죠. 시간만 잘 선택하면 적절히 명암을 이용해서 이쁜 영상들을 얻으실 수 있어요. 물론 예술 영상이나 B롤을 촬영할 때는 역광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B롤에 관한 것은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다뤄볼게요. 대부분의 카메라에는 노출값을 조정하는 네 가지 모드가 있어요. 보통 P, A, S, M 이렇게 써있죠. P는 자동, A는 조리개 우선, S는 셔터 스피드 우선, M은 수동입니다. 이 중에 저희같이 혼자 촬영해야 하는 유튜버들에겐 A 모드라는 축복 모드가 있죠. 조리개를 원하는 대로 맞추면 셔터 스피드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모드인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빛이 너무 강해서 셔터 스피드가 너무 올라가면 영상이 어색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막 빨리 움직이거나 빨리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할 때는 상관없지만 고정된 상태에서 촬영하실 때는 적절히 조리개를 조여주시거나 엔디 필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논 카메라는 영상 모드에서는 A 모드가 지원되질 않습니다. 조리개를 고정하시고 아이에스오를 auto로 두신 다음에 그때그때 셔터 스피드를 조금씩 조절해 주셔야 해요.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아, 진짜 대박 폭염입니다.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e don't know.
오, 오, 아스팔트 뜨거운 거 봐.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 miss.
캐논이 영상에서 A 모드는 지원하지 않지만 오토 포커스 하나만은 끝내줍니다. Dual pixel 씨모스 에이에프와 터치스크린, 에이에프 lock, 이 쓰리 콤비는 현재로선 최강이죠. 혼자 촬영하실 땐 따로 뭘 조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얼굴 tracking으로 두시고 카메라에 맡기시면 됩니다. 물론 요즘 나오는 소니 카메라들도 캐논만큼 에이에프 성능은 매우 뛰어납니다. 그냥 내 카메라를 믿고 맡기세요. 파나소닉 빼고요.
배경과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유튜브 촬영에선 보통 bust shot과 waist shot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영상 top line과 인물의 머리 사이를 headroom이라고 해요. Headroom이 너무 없으면 화면이 답답해 보이고요. 반대로 너무 넓으면 집중도가 떨어져 버립니다. 살짝 headroom을 주시고 여기 정도 가슴 라인까지 잡는 샷을 bust shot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보는 사람이 인물에 집중하기가 매우 좋은 구도죠. 이것보다 배경을 좀 더 보여주고 싶다 할 때 waist shot을 사용합니다. 말 그대로 허리 라인까지 보여주는 샷인데요. 사실 들고 다니면서 waist shot을 찍으려면 초광각 렌즈를 쓰거나 카메라를 고정해놓고 약간 뒤로 가야 해요. 어, 하지만 배경과 함께 영상의 분위기를 전달하기는 좋은 샷입니다. 케이시 네이스탯이 많이 사용하죠. 전 bust shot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유튜버분들은 큰 삼각대보다 미니 삼각대를 많이 쓰죠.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에는 좋지만 고정해놓고 이야기하고 싶을 땐 앉아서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어, 카메라를 올려놓을 만한 담벼락이나 자동차 트렁크 위, 난간 이런 것들이 나오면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미니 삼각대가 쓰러져서 카메라가 파손될 수 있어요. 삼각대를 세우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남의 차에 기스 내지 마시고요. 보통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엘시디 창으로 자기 얼굴들 보느라고 바쁘죠. 하지만 영상에선 배경도 무척 중요합니다. 빛, 색, 심도 모두 피사체와 배경에 구분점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들이에요. 먼저 배경이 나보다 더 밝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너무 밝다면 조금 그늘진 곳이나 다른 색의 배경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 또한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정신없이 촬영하는 상황에서 놓치기 쉬운 것들입니다. 피사체와 배경을 나눠 배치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혼자서 장비 들고 촬영한다는 게 결코 쉽지는 않아요. 민망한 경험도 많이 하실 수 있고요. 저도 아직까지 카메라가 익숙지가 않아서 맨날 고민합니다. 하지만 연습에 장사 없다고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간 좋아질... 여러분도 용기 있게 도전해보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여덟 가지 촬영 팁 잘 기억하셔서 더 좋은 영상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푸우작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아듀!